속에 적절한 액세서리를 사용하면 자동차 내부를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간단하고 비용 효율적인 프로세스가 될 수 있습니다. 범용 인조 가죽 자동차 시트 커버는 시트를 보호하고 차량의 미적 감각을 향상시키는 세련되고 실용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범용 인조 가죽 자동차 시트 커버에 투자하는 것이 모든 자동차 소유자에게 현명한 선택인 이유와 기능, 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왜 범용 인조 가죽 자동차 시트 커버를 선택해야 합니까? 세련된 외관. 범용 인조 가죽 자동차 시트 커버는 우아하고 세련된 외관을 제공하여 자동차 내부를 즉시 업그레이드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제공되는 이 시트 커버는 모든 자동차의 미적 감각과 일치하여 고급스러움과 세련미를 더합니다. 내구성 및 보호. 인조 가죽은 내구성과 마모 저항성으로 유명합니다. 범용 인조 가죽 자동차 시트 커버는 시트를 흘림, 얼룩, 긁힘 및 일상적인 사용으로부터 보호하여 자동차 내부의 수명을 연장합니다. 편안함과 부드러움. 인조 가죽 시트 커버는 편안한 좌석 경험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부드럽고 패딩 처리된 소재는 추가 쿠션을 제공하여 운전을 더욱 즐겁게 만들고 장거리 여행 중 피로를 줄여줍니다. 손쉬운 유지관리. 인조 가죽의 주요 장점 중 하나는 유지관리가 쉽다는 것입니다. 범용 인조 가죽 자동차 시트 커버는 청소하기 쉽습니다. 젖은 천으로 닦아 먼지나 흘린 물을 제거하기만 하면 됩니다. 비용 효율성. 정품 가죽에 비해 인조 가죽 시트 커버는 더 저렴하여 자동차 내부를 개선하는 데 경제적인 옵션을 제공합니다. 결론. 범용 인조 가죽 자동차 시트 커버는 자동차 내부를 업그레이드하는 데 스타일리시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비용 효율적인 솔루션입니다. 마모로부터 보호하고 편안함을 높이며 차량의 전반적인 미학을 개선합니다.